어?
그 명장면을 캐치할 수 있는 거야. 알감?
알겠어. 존나.
가스는 뭐 가스야 가스 다 껴 이놈아 가가지고. 어때? 됐어?
멋지다, 야.
뭐 뭐 뭐 뛰다야? 뭐 뭐 뭐 뭐 뭐 뭐 뛰다.
자막, 자막 쓸 생각하니까 벌써 킹 받네?
아 맛있다. 마트 다녀오셨어요? 양기 엄마가. 언제 틀리면 안 이거 이제 10년도 지났어.
내 말이.
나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했잖아.
근데 내가 본 사람 중에 제일 잘 따라해.
그러니까 난 처음부터 끝까지 순재 할아버지부터 시작을 해버리니까
그니까. 감기 걸린 사람 없어?
없다. 이랬다가 지나갔어.
진짜? 너도 2주 아팠어?
어, 아니, 아니. 나 그 정도는 아니었어.
난 2주 동안 아팠는데?
넌 이상해. 넌 한 번 아프면 오래 가. 기본적으로.
그것도 맞는데 이상하다니.
이거뿐만이 아니야. 왜냐면 너는 막 위험도 막 몇 주 간다고 그러고 막 그러잖아.
맞아. 맞긴 해. 할 말을 잃었어. 감자 뭐야? 하나씩 가져가라고 있는 거야?
감자? 근데 맛있겠다.
뭐야?
겸사겸사.
야, 언덕 미친 거 아니야?
오, 야, 완전 좋다. 어.
괜찮지?
아니야, 이렇게 하던데, 아까?
이 집은 왜 이렇게 뻘게?
볼게.
왜 저래?
It's 볼게.
간판이 귀엽잖아.
분명히 올라왔는데 내려가네.
나 여기 진짜 와보고 싶었는데. 별로 없어. 이거 되게 유명한 곳이야.
이걸 왜 찍는 거야? 약간 갤럭시로.
우와. 여기 너무 와보고 싶었는데.
귀엽다. 아우, 허리야. 완전 예뻤는데. 사람이 너무 지나가.
해방촌 딱이다.
웨이팅 했나봐.
웨이팅 있다고?
줄 이렇게 땡겨. 어, 이게 너무 귀엽네? 안 간다.
여기 되게 멋스럽다.
멋스럽다.
진짜 멋있다.
멋스럽다는 게 뭐야?
있어, 있어. 야, 말해주지 마. <laughs> 쟤 말해주지 마.
와 하는 것 같아.
문소리. 검색 중. 버스가 너무 무섭다.
와, 눈, 남, 예쁜데 하나 잘 안 담기네? 야, 진짜 무슨 왜 이렇게 빨개? 무서운데?
하나, 둘,
빨개요. 야, 야, 이쪽 골반 조심해. 나 이쪽으로 엎어졌다고. <laughs> 멍들었다고, 존나.
하필 여기로?
어.
아, 아 우리 차도 있구나.
어, 우리가 잘못했다. 나쁜 새끼들 아니야! 우리 지금 빵빵, 빵빵 당하고 있다고. 가고 싶다. 처량하게 이렇게 천을 서 있... 버스가 온다. 야, 씨. 싫어하냐? 사람 너무 많은데? 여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정거장인데?
금방 가겠다.
네.
이번 정류장은 신흥교회 앞입니다.
못 찍었어. 찍었어야 되는데.
우리?
다음 정류장은
찍었어야 되는데 못.
그러게 내가 계속 눌러놓으라 했지.
에.
큰빛의 집 앞입니다.
어, 진짜 나.
어, 옥수수 너무 옥수수 같지 않아 이빨이 너무. <laughs> 이거 봐. 너무 옥수수 같지 않아?
아니, 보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웃기지?
킹받네.
딱 목도리 위로 이렇게 나와가지고.
다시 지하철 입성.
너 깔맞춤 한 거야?
아니.
톤온톤 한 거야?
그건 아닌데.
괜찮다. 어? 나도 했어.
아, 그러네. 아,
오.
나도 했어.
너도 했어?
나도 했어.
야, 너는 왜 이렇게 커? 얘는 좀 못생겼.
그 뉴진스 토끼야.
어, 이거
진짜야?
팬티라니, 어, 뉴진스 토끼야.
칼국수 아니야?
근데 왜 이렇게 별로 안 예뻐?
아. 아니, 그래서 이거 예약해 마라.
짭이야? 진짜라고?
찐이라고!
근데 왜 이렇게 짭같이 생겼어?
공홈에서 샀다고.
예약해 마라.
신기하다.
근데 예약까지 해야 되나? 예약, 예약까지
자리 없을 게 뻔해.
나 최근에 이자카야에 갔을 때 사람 없던데.
하는 가는 거야.
아니, 징된 것 같은데? 우리 뭐, 이 정도면 여행 다니는 거야?
뜯겨져 있네.
아, 이게 뭐야?
와, 이게 뭐야, 근데?
팔찌.
팔찌?
와, 어?
우와!
어.
예쁘다. 색깔 다 똑같지, 우리?
아니요?
어. 아싸, 근데 나 핑크야.
주문한 거 받아, 이거.
고르라 그랬잖아. 어, 아니, 나 좋아.
가위바위보 해.
나 좋은데?
가위바위보.
나 좋아.
왜 내 거는, 왜 내 거는 마음에 들어하지 않아?
가위바위보. 난 별로 안 마음에 들어.
나는 좋아. 나는 좋아.
가위바위보. 고르라 했잖아, 가은이가.
야, 이미 끝났어. 골라 뜯었잖아.
이미 끝나버렸어.
가은이가 고르라 했잖아.
이미 끝나버렸어.
안 내면 진 거
야, 이미 끝나버렸어.
아니, 왜?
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이미 끝나버렸다고.
야, 졌어. 그 와중에 졌어.
나 양보한다.
야, 빨리 모아봐. 예, 고마워.
회를 초장에 찍어 먹는 사람은 하수야.
나 하순데.
개 쌉하수.
연어가 맛있어? 뭐에다 찍어 먹어야 제일 맛있어?
나 간장.
간장?
무슨 넣었어?
여기 하나.
이거 이거 조금 올려.
어!
아, 왜 손?
3초 8. 음. 음. 내가 봤을 때 회는 도톰해야 돼.
아, 아. 영어, 영어반, 아니, 영어? 연어반, 광어반.
또 다시 말해봐.
두 번째 사시미.
다 비비는 거 찍을 거야.
갑자기 부담스러워서 못하겠어.
아니, 할 수 있어. 손 바들바들 떨어. 계란찜 등장. 얘들아, 매워?
응. 매워, 매워.
너도 매워?
응.
너도 매워? 망했어. 오! 오! 찍었어? 다시, 다시? 다시 한다? 한다? 오! 죄송한데 잉어 같으세요.
내 거 하나씩 골라볼까?
귀엽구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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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꼬, 똥꼬, 똥꼬 그냥 하면 된다고.
아, 똥꼬 뭐야. 뭐 뽑게?
오, 아이.
멀리?
아니, 그 고리에다 걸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안 된대.
끝났네? 쟤도 하고 있어?
됐다, 됐다. 똥꼬다. 어?
걸어야 된다, 이거, 얘가? 논다, 내가. 제가 놓아.
아니, 근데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다시 화이팅! 걸어야 된다고.